말 그대로 역대급이라는 표현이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임상 삼 상을 통과하려면 확률적으로 오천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통과가 됩니다. 그래서 임상 삼 상을 간다 그러면 실패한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중대한 질병을 대상으로 치료하는 경우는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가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임상 삼 상 통과 소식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다는 거죠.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 간암치료제 임상 삼 상 통과했죠. 에프디에이 승인은 거절났어요. 그런데 이 거절난 내용이 좀 별개의 내용이기도 했죠. 그리고 유한양행은 최근에 알다시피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또 받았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매출이 엄청나게 역대급으로 상승하고 있죠. 위탁 생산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고 있고, 글로벌 제약사들과 계속적으로 계약을 맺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장을 증설해서 본인들이 품질 관리하고 위탁받은 약들을 제조해 가는 거죠. 그리고 더불어서 또 위고비 다 아시죠? 위고비 비만 치료제인데 다음 달부터 한국에 상륙해서 이제 한국에서 위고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금액이 좀 비싸지만 이게 앞으로 금액이 좀 떨어짐에 따라서, 그러니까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도 경구용 약으로 만들고, 그리고 다른 제약사들도 비만 치료제 쪽으로 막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단가가 점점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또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제 없어서 못 사고 있기 때문에 비싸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때마침 지금 타이밍에 금리 인하가 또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러한 일어날 일들이 다 한꺼번에 한 시간대 일어난 건 당연히 아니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런 기간들을 늘려서 봤을 때 불과 몇 개월 안에 지금 이 역대급 호재의 바이오 섹터들의 좋은 소식들이 한 방에 몰려서 나타나는 건 맞습니다. 참 이것도 웃긴 게 사람들이 국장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일 때, 그리고 너무나 많은 상처를 입어서 이제 주식시장에 완전 정이 떨어지려고 할 때 이러한 역대급 호재가 발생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았던 종목 중에서도 굉장히 좋게 오르는 주식들도 아직도 있고요. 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신고가를 딱 찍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요, 주식은 신고가를 발생시키면 이제 가다가 다시 떨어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 반대의 경우 신고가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어디까지 오를지 모른다라는 전제도 돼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결국 크게 가기 위해선 신고가를 진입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신고가 가격에서 얼만큼 더 가냐, 이제 그런 게 나눠지는 거죠. 근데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뿐만이 아니라 오늘 동시에 알테오젠도 약간 고점 논란이 있지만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했단 말이죠. 그리고 얼마 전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찍었다가 이제 조정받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상황이 결코 흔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일반적으로 나타난 상황도 아니고, 그동안 유한양행이 좋은 소식이 있었지만 매출이 늘었지만 어, 진짜 어지간히도 못 갔잖아요. 가끔씩 유한양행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신고가 찍을 때도 제가 기억이 나요. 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갭상승 띄우면서 공중부양까지 만들고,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으면 빨리 가는 게 맞는 건데 그게 정석적인 움직임인데 그렇게 해주지 못하고 또다시 갭하락으로 또 사람들을 물리게 만들고 손실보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격하게 흔든 다음에야 그 다음에 또다시 이런 그림이 나왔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와중에도 또다시 흔드는 이런 모습, 시장이 폭락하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다 거치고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세력들이 굉장히 공을 들였구나. 자, 이제 여기서 남은 게 뭔지 아세요? 여기서 남은 게 뭐냐면 항상 똑같아요. 차트는 은근슬쩍 올리고 좋은 소식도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언론에서 이제 얼만큼 이 좋은 소식들과 상황들을 말해주느냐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때 그때부터 언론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삼성전자가 지금 뭐 안 좋은 이야기도 있고 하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과거에는 어땠냐면 팬데믹 당시에 모든 경제가 셧다운되는 그 가운데서 언론에서 아, 동학 개미 운동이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홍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가 이걸 사고 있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보고 있고, 그래서 투자 열풍이 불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남들이 하니까 내가 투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이 주식을 시작하는 건 언론이 동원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언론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여기까지는 진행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바이오는 역사적으로 한번 상승할 때 굉장히 큰 상승을 이루어낸 적이 꽤 많고요. 자, 과거에 신라젠 차트가 크게 오를 때 이때 바이오 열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 신라젠 같은 경우도 임상이 무조건 통과할 거다 그런 이야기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과 같이 하나의 종목이 주목을 받고 튀어오르기 시작하면 다른 종목들도 제가 낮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낙수 효과를 통해서 굉장히 막 돈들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시면 어떤 때는 이제 도전해볼 가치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 주가가 심하게 떨어질 때에도 도전해볼 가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새로운 자산이 주목을 받을 때 반짝하면서 아주 유행이 될 때 그때도 도전해볼 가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지금처럼 역대급 호재가 몰릴 때 그때 또다시 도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예요. 제가 봤을 때 변수만 없으면 긍정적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험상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남은 숙제 하나는 뭐냐면 미국장이 태클을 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 인하 시점과 더불어서 미국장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동안 올라왔던 부분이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고, 금리가 막상 인하가 되면 이제 그 기대감이 선반영이 돼서 하락하는 경우, 우리가 좀 얘기했던 부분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꼭 그렇게 되리란 법은 없거든요. 그리고 또 얘네가 나스닥이나 뭐 미국 다우존스가 어, 너무 급하게 오를 필요도 없어요. 보합 시간을 가져준다고 하면, 문제만 없다고 하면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빠르면 삼 개월, 보통은 육 개월 정도면 올릴 걸 다 올리고 끝을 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심각한 하락만 나오지 않는다면, 이 상황을 뒤집을 만한, 좀 투심을 꺾을 만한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쩌면 세력들이 국장을 막 욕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걸 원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왜냐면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여기면 결국 매도를 하거든요. 들고 있고 싶지 않아요. 다른 걸로 이동하고 싶죠. 근데 세력들은 그걸 원해요. 그래서 싼 가격에 떨어졌을 때 여러분이 던지면 그걸 싸게 받아서 나중에 올리는 전략을 사용하거든요. 언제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지금이 도전적으로 좀 접근해야 될 시기가 이제 오지 않았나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